반갑습니다. 모모의 하루 모아티비입니다. 백팔십일 주기 이어가도록 하고요. 음, 여기 지금 전해조 후딱 작업할 거예요. 소독 비활성하고 증기 벤트도 빨리 분석 완료해서 가져오는 걸로 합시다. 요거는 오염된 물은 그냥 타일로 막기 해가지고 그냥 막아버릴 거예요. 설명해드리, 설명해드리다가 다음 시간에 했지? 음, 와, 씨, 하나도 모르겠다. 어, 여기 지금 한 칸 원래는 이런 식으로 지어줬었거든요. 예전에는. 예전에는 그냥 이렇게 짓고 여기 그냥 뚫어버렸어요. 그랬다가 여기서 발전했던 게 이렇게 타일로 막아주는 거였는데, 이거를 여기 한 칸 그물 타일로 올려주는 게 보면은 스테, 아, 정제에서 폴리머 프레스 보면 증기를 발생시키거든요. 그래서 증기가 발생하는 것 때문에 여기에 나중에 액체 피해 입어요. 이, 이런 식으로 그물 타일 안 만들어져 버리면 액체 피해 입어서 이거를 그물 타일 만들어 주고, 그 다음에 여기는 오픈 시켜놔도 되고 해가지고 여기 이제 나중에 추후에 물이 깔려요. 물이 깔리다 보면은 오염된 물이 깔릴 수도 있고 그냥 일반 물이 깔릴 수도 있고, 그리고 이 위에 얼음이 또 깔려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 위에 얼음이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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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있는 경우도 있는데, 이게 눈이냐 얼음이냐 아니면 오염된 얼음이냐 이 차이도 있고, 오염된 얼음이 여기 깔려 있으면 오염된 얼음이 녹으면서 여기에 또 오염된 물이 깔리고, 그러면 물이 이 폴리머, 폴리머 포리스를 냉각시켜 줍니다. 이거 냉각용으로 생각해서 이거 그물 타일 만들어 놓은 거예요. 냉각 아니면은 그냥 해도 되고, 나 이거 없앨 건데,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면 되겠습니다. 요렇게. 여기 있는 물은 원래 예전에는 여기 뚫고 이렇게까지도 만들긴 했는데, 요거까지는 아니고 이렇게까지도 만들긴 했는데, 하, 굳이 이렇게까지 만들까 싶어가지고 요번에는 이렇게까지는 안 가고 그냥 이 선에서 멈춘 상태에서 계속 그냥 공급만 합시다. 머리 아프니까. 그리고 음, 석유 정제소 만들어야 되는데, 석유 정제소는 여기 밑에다가, 뭐야 이거? 이거 누가 설명 좀. 이거 왜 이래? 이거 왜 이래? 쉣. 영상 커트하고 가겠습니다. 백팔십일 주기서부터 백구십 주기까지 한 거는 음, 이제 두 번째 행성에서 여기 원유 올려서 여기 석유 발전기 돌리고 있, 있고요. 석유 발전기에서 석유를 만들어서 여기 지금 폴리머 프리스를 돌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이제 음, 플라스틱을 계속 이제 만들어낼 거고요. 플라스틱을 계속 만들어내면 여기 와서 이제 증기 터빈을 연구를 하고, 증기 터빈을 만든 다음에 이제 냉각시설을 전체적으로 싹 만들고, 그리고는 어? 쉣. 이거 연구를 준비를 안 했네요, 내가. 암튼 이거 증기 터빈 연구 준비해야겠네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제 어, 강철 만들 준비할 할 거고, 강철은 예전만큼 막 그렇게 크게 쓰지는 않아요. 로켓에 다 강철, 예전에는 다 강철이었잖아요. 다 강철 올라가고 막 이랬는데, 지금은 어느 일부, 일부 부품만 강철이 들어가고 나머지는 그냥 강, 이런 철광석이나 아니면 재련된 금속 올라가도 괜찮습니다. 그 외에 이제 로켓 옆에 붙는 것만 강철로 지으면 되고, 나머지는 그냥 일반으로 써도 돼요. 이런 거 뭐야, 어딨어? 연구했을 텐데 나 여기 배관에 보면은 연구 안 했군요. 어, 이런 거. 기체 포트. 포트 같은 거 이런 거는 강철로 지어야 돼요. 안 그러면 녹아요. 로켓 옆에 붙여지는 거기 때문에 로켓 반, 발사될 때 이게 녹아서 사라집니다. 그래서 이거는 강철로 짓고 나머지는 웬만하면 그냥 재련된 금속으로 지어도 없어지는 건 없고 이런 것만 유의하시면 돼요. 영상 커트하고 백구십이 주기서부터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